이게 뭘까요? 뭘까요?
저는 알아요.
뭐야?
가르쳐주세요.
아니, 이거, 나 이거 좋아하는 애예요.
해봐봐. 응. 응? 좋아해?
예, 너무 좋아요.
오.
꾸찌뽕이라고.
구찌뽕.
꾸찌뽕. 이게 뽕나무과인데 뽕나무는 아니에요.
일본말 같아.
응.
근데 굳이 뽕나무가 되고 싶어 했대요.
아, 그래서 굳이 뽕나무가 되려고.
꾸찌뽕이 됐어. 뽕나무가 되려고 했나 봐.
근데 이게 그렇게 남자한테 여자한테 다 좋대. 여자한테.
특히 여자한테 더 좋다는데요.
여자한테.
그치, 이거 워낙
여자한테?
응.
유명해, 이 나무.
뭐 에스트로겐 많고
오.
오, 언니.
나는 에스트로겐에 이거 저기 신경을 좀 쓰거든.
아, 그래?
항산화하고.
그치. 이거 다 있잖아, 이거.
어.
응, 그렇대.
이 가발이 진짜 좋은 거 썼다. <laughs> 완전히 지식이 샘솟고, 아, 자, 체험합시다.
아니, 여기에.
<laughs>
야, 좋다.
아, 체험하는 거 언니?
아.
내가 진짜 꾸찌뽕 나무를 키우려고 전국을 뒤졌는데.
그래서?
예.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되게
예, 아이고.
네네네, 안녕하세요.
칙칙하시다.
빨간 옷을 입으셔서.
영광입니다.
아유, 네.
<laughs> 탑 배우님들을 뵈니까.
안녕하세요.
예.
아유, 우리 대표님은,
네.
아이고, 꾸찌뽕
예.
구찌뽕 지금 아주 구찌뽕 찬사를 하고 왔는데, 실제도 그렇게 좋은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농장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환영합니다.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이 꾸찌뽕이 장수시대 아주 건강에 최고입니다.
아, 그래요?
특히 여성분들한테는 다시 여자로 되돌려준다는 그런 자료에도 나옵니다.
다시 여자요?
그러니까 다시 여자로 만들어준대요. 요렇게 하얀 진에 따면은 하얀 진이 이렇게 흘러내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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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봐.
요 진액이 가바 루틴 성분이라 해가지고 피를 맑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성분들 에스트로겐 많이, 에스트로겐 면역력 강화 때문에 많이 드시잖아요.
네. 네네네. 네네네네.
요게 에스트로겐입니다. 여기 꾸찌뽕이.
아, 그래요?
이게 흘러내리는 게.
아.
젊게 만들어주고 피를 맑게 해줘서 건강에 이렇게 좋은.
네. 아.
옛날에는 신선들이 먹던 신비의 약초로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예.
그럼 이거 그냥 생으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요. 오늘 여기 저희 농장에 왔다 가시면 꾸찌뽕 드시고 가면은 한 10년 이상은 더 젊어지실 겁니다.
그 이상은 안 돼요?
아, 그 이상. <laughs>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 어떻게 농약을 하나도 안 치시니?
이 생김새는 이렇게 그렇게 썩 좋게 보이진 않잖아요.
어머, 이거 봐.
드셔보세요.
이거
그냥 넣어가지고 집어,
그냥 하나 다?
냄새 하나도 안 나.
예.
하나 다?
되게 담백해요.
나 쬐끄만.
아니, 그래도 달달한 거 먹어야지. 맛있다니까, 언니.
통째로 먹어?
여성분들 엄청 좋아하세요.
맛있잖아. 그죠?
왜?
왜 그래요?
근데 이게 농사 지신 지 얼마나 됐어요?
예. 10년 됐습니다. 예, 예.
10년.
경찰 공무원 정년 퇴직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한 겁니다. <laughs> 예.
근데 이거는 왜 열매가 없어요?
요거는 순놈입니다. 꾸치뽕이 암수가 있어요.
아,
요거는 순놈이에요. <laughs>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아, 그래요?
열매는 없어도 열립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열매 없이.
예, 예.
아니, 나는 그 순놈하고 암놈이랑 교배를 시켜서 이 열매가 생기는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에요.
상관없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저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런데 꾸치뽕은 열매서부터 이파리, 줄기, 뿌리까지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신비의 약초로 불려지고 있기 때문에
근데 뿌리는 어떻게 먹어요?
차로 끓여서도 먹고요. 닭백숙 뭐 이런 거 약재로. 원래 약성은 뿌리 쪽에 제일 강해요. 뿌리 쪽에. 예.
아니, 근데 진짜 저 피부나 이런 여러 가지가
여가지 해거든. 예, 예. 예.
그래, 너무
그치?
예, 반질반질
젊으시다.
아주 이렇게 뭐라 그럴까, 탄력 있어 보이고
하시고.
아이, 우리 박 선생님은 더 저보다 한참 위에신데.
팽팽해요. 아니, 아니, 아니.
피부 한번 만져봐도 돼요?
저요?
<laughs> 피부 한번 만져봐도 돼요?
저요?
그러지 말아라.
아, 영광입니다. <laughs>
만져봐.
근데 확실히 이게 달라요?
예. 예.
본인이.
좀 만져보세요. 아, 예.
근데 야외에서 일하는데 좋을 리가 없는데.
아니, <laughs> 영광입니다.
아니야, 너무 부드러우시다.
나도 만져.
그리고 변비 있으신 분은 열매 이거 10개만 드셔봐. 화장실 바로 가야 돼요.
그래요?
어? 10개 먹자.
변비에 최고입니다.
<laughs> 빨리 먹자, 10개.
아니, 안 좋은 데가 없네.
여기 체험 오면은요, 따면서 먹고, 잘 먹거든요.
응.
화장실들 찾느라고요.
진짜로?
그럼요, 진짜로요. 그리고 섬유질이 많고 그래서 오늘 더 젊어지실 겁니다.
아, 이 섬유질이 많구나.
어디?
와.
<laughs> 따시면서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그래요?
꾸치뽕. 이거 봐, 하얀 거, 진액 나온. 이게 뭐래, 이게. 오. 딸기같이 생겼는데, 딸기는 아니고.
야, 나는 먹는 거는 좀 그래. 생으로 먹는 거는.
나는 마음에 들어.
괜찮아?
응. 찐득찐득한데, 나는 좋아.
나는
위에 엄청 좋대, 언니, 이거.
위에?
숙취랑, 간이랑.
숙취?
결혼하시기 정말, 아우, 나라를 구한 겁니다, 거의.
따는 게 너무 재밌는데? 야, 진짜 우리 포도도 따러 다니고, 밤 주스러 다니고, 아, 진짜 너무너무 좋은 체험한다.
예, 이쪽으로 오시죠? 이런 거 따시면은, 이렇게 막 질질 흘러요.
이건 다 따면 돼요?
이런 거, 이 정도 되면은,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
네.
혜은이 노래 뭐 좋아했어요?
제3한강교. 아, 그때 참, 아유, 진짜 노래도 잘 부르셨고, 미인이시고, 옛날 같으면 우리 혜은이님, 응? 뵈려면은 참, 응?
<laughs>
꿈도 꾸기 어려웠는데. 예.
자, 언니, 떨어진다.
잠깐만.
자, 떨어진다. 밑으로 떨어진다. 언니, 여기 포도야, 포도.
자, 힘들죠?
네.
네, 힘들어요. 예. <laughs> 자, 그러면 이거 이렇게 열겠습니다.
네.
네, 이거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면요.
네.
이 꾸지뽕은 건강으로 해서 드시는 분이 더 많거든요. 특히 당뇨 있으신 분, 이런 분들. 그래서 저는 설탕을 안 넣고요. 올리고당을 넣습니다. 올리고당. 이 올리고당은 1대1 비율로 해놨는데 올리고당도 1대1로 안 해도 돼요. 조금 낮춰도 넣어도 되거든요. 꾸지뽕은 으깨서 해놓은 게 더 잘 우러나오고 하기 때문에 먼저 주물러서 잘 으깨집니다.
물컹물컹 하니까. 어휴, 본격적으로.
재밌다. 예.
이야.
미운 놈 생각하면서, 이야!
그렇죠.
이야!
저기 올리고당 다 넣어도 되는데 다 안 넣으려고요.
너무 달지 않게.
예, 요 정도만 넣으려고. 요거 이제 한 일주일 정도는 그냥 상온에 놔뒀다가
응.
일주일 상온.
일주일 후에 이제 냉장 보관해가지고 보통 이제 청은 3개월 100일을 잡잖아요.
그죠, 100일, 100일. 네.
100일을 이제 지난 다음에 이렇게 걸러내고 그러잖아요.
네, 네.
근데 꾸지뽕은 그렇게 안 가도 돼요.
아, 그래요?
예, 쉽게 뭐 숙성돼가지고.
아니, 나 갑자기 이 구지뽕 해서 이렇게 한 거
그러니까 걸르고 싶으면은
구지뽕 아니고 꾸지뽕.
우리 같이 삽시다 해서 만들어서 내다 팔고 그러는 거에도 재미있겠다.
그냥 요 물
그치?
장사하자고 언니.
어.
많이 나오잖아.
우리 또 뭐 했지?
일 크게 만들지 마세요.
걸러가지고 물로 그냥
장사하자고. 언니.
어우, 이쁘다, 색깔.
색깔이 좋죠?
예.
네.
와. 이거 멀리서 보면 그날 그 해 고춧가루 같아요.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꾸지뽕 고추장 담그기가 쉬워요.
어, 그래요?
예, 여기에다 그냥 고추장 섞으면 돼요.
아, 섞으면 돼요?
예.
그럼 맛있겠다.
그러면 이 맛이 별로
고추장, 꾸지뽕 고추장 비싸잖아.
아, 그렇구나.
독특하지가 않으니까.
비싸요.
그냥 고추장을 섞으라고요?
그렇죠. 그랬는데.
맛봐야 되겠다.
원래 고추장 담글 때
예. 맛있는데?
맛있어.
응.
그냥도 많이 드시죠.
아니, 올리고 좀 넣었는데 맛이 아주 좋으네. 아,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